지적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BomiTV의 보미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왜 꼭 돈이 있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돈이 많으면 당연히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예전에 영국 여성이 십칠 세 때, 고등학생 때겠네요. 십사억 원이 넘는 복권에 당첨이 된 적이 있어요. 근데 이 여성이 이십 대가 되어서 복권 당첨 후에 자신의 삶이 불행해졌다라고 복권 업체를 고소한 적이 있습니다. 아니, 무슨 일이래요? 신문에 따르면 이 여성은 복권에 당첨되기 전까지 시급 팔 파운드, 한화로는 일만 일천 원을 받는 계약직으로 일을 하고 있었대요. 그리고 어머니와 같이 에든버러의 조그만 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요. 복권에 당첨된 후에 이 여성이 명품 가방과 자동차를 수도 없이 사들였고 가슴 확대 수술 등 성형수술에도 아낌없이 돈을 마구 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생활이 반복되자 무분별한 소비에 질려버렸고 물질적 풍요가 진정한 행복을 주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녀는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복권에 당첨되면 내 인생이 열 배는 좋아질 것으로 생각했다. 하지만 열 배는 더 나빠졌다. 만약 복권에 당첨되지 않았었더라면 내 인생은 더 쉽게 굴러갔을 것이다. 사람들은 돈을 펑펑 쓰는 이러한 삶을 동경하면서 그녀가 받는 고충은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면서 내 삶은 텅 비었다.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 라고 반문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적당한 돈은 우리 생활을 즐겁게, 행복하게, 신나게 살기 위해 꼭 필요한데요. 왜 필요한지 조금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경제적 자유. 냉혹한 삶의 행복은 통장순. 여성의 경제적 자립이야말로 인격적 자립과 행복의 기초라고 생각하는데요. 우리가 의지할 곳은 남편도 자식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오직 나, 자기 자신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현모양처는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한국 여성의 가장 바람직한 이미지였죠. 심지어 여자는 공부를 너무 많이 하면 남자들이 싫어한다라는 소리도 들었던 것 같은데요. 요즘은 이런 말 하면 참 이상하게 쳐다보시겠죠? <laughs> 맞아요. 시대가 참 많이 변했습니다. 이젠 현모양처가 무능력의 상징으로 보는 시선도 생겼어요. 집안 일에 다소 소홀하더라도 경제적 부와 재테크 능력을 가진 여자가 신현모양처로도 부상하고 있습니다.
취업이나 재테크의 목적은 돈 자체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차라리 그 속에 숨어있는 행복을 찾으려는 목적이 더 큽니다. 불행에 대비하는 사람에게 정작 큰 불행은 없다라는 말이 있어, 있다고 해요. 오늘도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힘내서 머리를, <laughs> 머리를 굴려야겠습니다. 둘째, 돈이 있어야 하는 이유. 위험한 세상입니다. 설마 설마가 사람 잡아요. 온갖 질병 앞에서 인간은 속수무책으로 무릎 꿇는 날들이 생깁니다. 아플 경우를 대비해서 경제적으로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이렇게 코로나가 저희를 괴롭힐지 몰랐잖아요. 준비하셔야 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건강하던 사람이 한순간에 쓰러지는 케이스는 더 이상 드라마 속의 어, 논픽션이 아닙니다. 엄연한 현실 세계의 얘기예요. 먹고 살기 힘들어지면 회사 생활은 스트레스의 연속이에요. 너그럽고 이해해주던 마음이 사라집니다. 상하, 좌우 모두 피말리는 경쟁 논리만이 사회를 지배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업무 수행 중에서 돌연사할 수 있으니까 직장의 스트레스 관련 질병도 흔해요. 느닷없이 사건, 사고도 생기기도 하고요. 갑작스럽게 아파서 뭘 못하게 되면 경제적인 충격을 받을 때를 대비해서 준비해야 합니다. 만약 가족이 사망한 경우가 생길 때를 대비해서라도 상속 문제 같은 것도 철저히 알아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셋째, 혼자서 살 때를 대비해 인생 이막을 준비하라. 수명 연장은 돈 없는 여성에게는 오히려 불행의 연장입니다. 경제력을 갖춘 당당한 여성의 노후만이 아름답습니다. 돈 있는 사람이라면 장수하는 게 반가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 작은 아씨들이란 영화에서 보면 돈 많은 할머니가 혼자서 사는 건 자신이 돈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말했던 것이 기억에 남는데요. 경제적 풍요로움으로 행복을 보다 연장할 수 있어서가 아닐까요? 젊어 조금만 고생한다면 윤택한 노년이 보장됩니다. 스스로 삶을 계획하고 돈을 많이 만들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넷째, 자신만의 여윳돈, 비자금을 만들어야 합니다. 보통 남성분들이 비자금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요. 저는 여자도 비자금, 여윳돈을 만들어 놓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애써 모은 비자금을 가족에게 무조건 투자하지는 마세요. 비자금은 본인의 노후 대비를 위해 쓸 때 제격이죠. 비자금 용처에 대한 남녀의 극단적인 차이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동일하게 목격이 되는데요. 이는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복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의 결과라고 합니다. 생물학적 특성상 여성은 자손을 많이 가질 수 없어서 낳은 아기가 제대로 자라는데 심혈을 기울이기 때문이라고 해요. 여자의 비자금이 이 과정에서 사용되는 반면에 남성의 비자금은 본인의 경쟁력 강화에 사용되곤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인생의 주인공은 나, 자아실현도 쌈짓돈이 필수입니다. 당장 뭘 하고 싶어도 돈 때문에 망설이는 게 현실인데요. 꿈이 있다면 우선 자아실현을 위한 쌈짓돈부터 만들어 두세요. 쌈짓돈을 통장에 잠재워두지 않고 씨엠에이, 이티에프, 연금저축, 주식 같은 금융상품에 투자해두세요. 이런 것들이 낯설다면 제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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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laughs> 왕초보를 위한 금융 지식과 재테크 꿀팁 아주 쉽게 설명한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 뒀는데요. 이 영상들을 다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즘 세상에 여자라서 자아실현 못했다라는 말은 핑계죠. 남녀를 떠나서 모두에게 자아실현은 쉽지 않은 과제입니다. 목표에 올라서기 위해서는 넘어야 될 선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아실현이 더 잘 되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돈이 있으면 새로운 도전을 한층 쉽게 할 수가 있고요. 자아실현 중에서 뛰어난 자질을 발견할 수도 있고요. 원하는 삶을 살고 싶으시다면, 인생의 주인으로 살아가고 싶으시다면 돈이 필요합니다. 또 중요한 건 원하는 삶을 살면 돈도 저절로 들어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야 안 아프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돈도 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부자 되시기를 응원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적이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